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신킹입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실로닌에 대한 약간 짧은 꿀팁 같은 걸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성능이 좋다는 것들은 모두 알고 계시죠? 실로닌을 고평가하는 이유 중 가장 큰 게 무엇이냐면은 원소 스킬의 지속시간이 매우 길고 이제 잿더미 4세트의 원소 피증과 원소 폭발이 파티원 전체의 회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푸리나와의 시너지 역시도 매우 좋고, 그리고 회복을 시키는데 원소 내성각과 원소 피증까지 시킨다? 사실상 만능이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원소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소 스킬 사용 후 평타 두 방을 때려서 바문을 최대치로 모으면은 바로 내성각 버프가 시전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큰 편리함을 갖고 있습니다. 힐러가 없는 조합에서도 실로닌이 들어가서 파티원 전체 회복을 책임질 수도 있고, 거기에 긴 지속시간 덕분에 웨이브를 대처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유리하고, 뭐 여러가지 util성 같은 것 때문에 사실상 실로닌이 지금 매우 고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실로닌은 좋은 캐릭터가 맞고, 예, 저 신킹도 현재 2도를 올려준 상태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거나 혹은 알지 못하는 꿀팁들이 있어요. 실로닌의 핵심이 무엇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원소 내성각 아니겠습니까? 이 원소 내성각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원소 스킬을 사용하고 평타 두 대를 칩니다. 하나, 둘, 바문이 최대치에 달았죠? 자, 그러면은 발 밑에 보시면은 요거, 이 비트, 이거 보이시죠? 이때 이제 내성각이 들어간 거예요. 원소 스킬의 내성각이 터졌을 때 이렇게 발밑에 생기는 겁니다. 다시 평타, 평타. 요렇게 바문이 최대치에 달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요렇게, 예, 간만에 제대로 된 캐릭터 나왔네요. 범용성도 좋고 뭐 어딜 들어가도 당당히 1인분 하는 실로닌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